무슨 정치하는 사람도 프로파일러라 그러고 뭐. 응? 왜요? 상훈이 나 친구라서 내가 하는 얘기야.
연예인이라던가.
너무 심오하게 너무 어렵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어렵나요?
전 경찰청 프로파일러 권일용입니다.
현 경찰청 프로파일러 경위 백승경입니다.
유지현 경위고요.
경찰 수사연수원 교수로 있는 송태화입니다.
전북지방경찰청에서 검시조사관으로 있는 현철호 검시관입니다.
궁극의 목적은 범인을 잡는 거지만 원래 가지고 있는 과학수사의 기본은 실체를 밝히는 거다.
어떤 방법이든 현장에서 범죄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찾아내고 분석하고,
사물이나 물질 같은 거를 대상으로 감정을 하는 파트가 있고요. 사람을 대상으로 감정을 하는 파트가 있습니다.
기존의 수사기법으로는 범인을 체포하기 어렵다, 이런 판단 때문에 사람을 연구하고 분석하는 과학수사의 영역이 프로파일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제 거짓말 탐지 검사라고 불렀던 업무고요. 폴리그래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신체 반응에 대한 그래프를 보고 진술 진위 여부를 판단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가 책임져야 할 마지막 인권이거든요. 그래서 돌아가신 분이 누구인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언제 돌아가셨는지를 조사하게 되는데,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어떻게 돌아가시고 언제 돌아가시는지와 관련되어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예 안 보진 않고 과연 어떻게 다루는지 궁금해요, 가끔. 왜냐하면 완전 허구는 아닌 부분들도 있잖아요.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특히 미 CSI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는지 어떤 그런 정보 수집 차원?
첫 화, 둘째 화 정도 보고 욕하면서 안 보는 경우가 많고요. 대부분의 경찰관들은, 그러니까 다른 직업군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가에 대해서 당연히 관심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처음에는 많이 봤었어요. 근데 점점 보면 볼수록 현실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동그라미.
프로파일러 직업병 되게 많아요. 어떤 특이한 상처가 생기잖아요, 시신에. 그러면 그 범행 도구를 특정을 잘 못하면 과학수사요원들이나 프로파일러들은 다니면서 모든 물건을 그 상처와 맞춰봐. 머릿속에서.
저거? 막 이러면서.
저 조각이 저기랑 맞을까? 이런 걸 진짜 계속 맞추게 돼. 나도 모르게.
맞아, 맞아, 맞아.
식당이나 카페 같은데 음식점 들어갔을 때 출입구가 보이는 제일 안쪽 자리에 앉아요. 들어오는 사람은 관찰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버릇이에요. 그냥 원래 사람 관찰하는 걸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이 직업을 하면서 그게 더 좀 심해져서
가고 싶어 하는 곳이 지하라면 절대 안 가고요. 화재의 <laughs> 위험성이 있는 거고요. 물속엔 절대 안 들어가려고 하는 심리? 뭐 이런 거요.
저는 체격적으로 보나 좀 먹는 것을 좋아하니까 <laughs> 맛있는 거에서는 식혜 같은 거, 괜히 부패된 현장에서 나오는 곤충과 유사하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식혜는 잘 안 먹어요.
X.
아니, 뭐 오늘의 옷에 맨날 보는데 뭐.
그거 철학, 그리고 그것도 나름 과학이에요. 철학이고. <laughs>
사실 그 사건이 일어나는 범죄 현장을 가보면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는 어떤 현상 같은 것들이 있어요. 하필이면 그 장소에 잘 돌아가고 있던 CCTV가 사건이 나던 순간에 꺼진다든지 10년 동안 안 지나가던 길을 왜 그날 갔을까, 이런 것들을 설명하자면 그러니까 인간의 삶이라는 게 어떤 모든 것이 과학적인 단서로 다 설명되지는 않구나, 이런 걸 많이 느끼죠.
오히려 이 업무를 하면서 우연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폭이 훨씬 넓어졌어요.
약간 그런 거는 경험을 몇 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혀 발견될 수 없는 장소에 암매장이 된 시신이 있었는데 용변이 급한 사람들은 차 내리고 들어가서 풀숲에서 그냥 일 보고 나오는데 그 사람이 그날 따라서 거의 100여 미터를 들어간 거예요. 거기서 시신을 발견을 해서 사건이 해결이 된 건이 있었거든요.
사건이랑 아무 관련 없으신 분인데 그냥 발견하신 거예요?
네, 그냥 목격자신데 그날따라 그냥 볼일이 보고 싶어서 차를 세우고 들어갔는데 발견을 했다. 저도 가끔 뭐 카드전 같은 거 쳐보고 그런 적 있어요.
X.
예.
완전 범죄는 없어요. 근데 지금 체포되지 않은 범죄는 완전해서 체포되지 않은 게 아니고 여러 이유로 체포가 늦어지고 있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사람이 사람한테 하는 행동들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을 내가 완벽하게 알 수도 없을 뿐더러 완벽하게 통제할 수도 없거든요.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뭐 그 집에서 아무리 오래 있어도 그 자체도 자기 흔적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과학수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완전범죄는 없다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과학수사적으로 물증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증거로서 채택이 돼서 그 사람을 처벌할 수 있느냐라는 건 좀 다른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과학적인 기술이 못 따라가서 그럴 수는 있지만 언젠가는 과학적으로 다 밝혀지기 때문에 완전 범죄가 있을 수는 없죠.
미제 사건만을 수사하는 게 아니고 미제 사건도 수사하는 팀인데,
현재도 미제 사건 여전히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저희가 제일 우선시 여기는 건 발생 사건이죠. 초기에 아예 고정관념이 딱 생겨갖고 한쪽으로만 수사를 하면 다른 쪽 가능성에 대한 증거 수집이 전혀 안 돼요. 그러면 그건 평생 미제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수사팀과 프로파일러들이 자꾸 이렇게 갈등을 겪는 이유가 기존의 수사 방법으로 고수하던 이런 것과 새로운 범죄의 이 어떤 전환기에서 서로 간의 관점의 차이가 충돌하는 것이지 사실 이게 갈등은 없어요.
네, 맞아요.
폴리그래프 검사는 수사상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만 이루어지게 돼 있고요. 가장 중요한 점은 검사를 받는 사람이 검사를 받겠다고 동의를 해줘야 돼요. 모든 질문에 대해서 미리 다 리뷰를 하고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검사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걸 질문지를 먼저 다 받아요. 그러면은 약간 뭘 물어볼지 알고 있잖아요. 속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것도 저희가 다 계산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기만 하면 검사는 성립을 해요.
시체를 보는 나름의 방법들이 정해져 있고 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관련돼 있는 시스템도 있고요. 범죄와 관련돼 있는 것이라면 손톱을 자르기도 하고 또 그렇죠.
밀폐 증거도 채취하고 DNA도 채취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순서에 따라서 그렇게 시스템화되어 있죠.
처음에 저도 과학수사요원이지만 누군가 죽음과 관련된 현장에 갔을 때는 당황스럽죠.
죽음을 매일 보는 거와 관련돼 있어서 감정상의 어떤 기복은 조금은 있지만 죽음을 조사하는 일은 전공이기 때문에 극히 자연스러운 일.
없어요. 그냥 열심히 자기가 하고 싶으면 다 하는 거예요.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아, 융화가 안 돼요. 자기가 특별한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일단 우리가 조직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래갖고 난 너무 잘난 사람은 그래서 내가 조금 힘들어갖고.
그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프로파일러가 되고 싶으면 내가 경찰이 되어야 해요. 과학수사요원이 되든 아니면 뭐 형사가 되든 경찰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경찰이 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면 시도를 해보실 생각을 하셔야지, 처음부터 그 시그널에서 보여진 이춘재에서 부각된 이런 모습 기대하시고 난 처음부터 프로파일러야 이렇게 들어오시려면 그건 솔직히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어야 돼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업군의 하나에 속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체적, 정신적으로 스트레스에 강한 사람.
검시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초의학을 전공, 죽음을 조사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요.
저는 좀 다르게, 저는 처음부터 과학수사요원이 되겠다라고 생각한 건 아니었거든요, 사실은요. 어렸을 때는 뭐 미술을 전공을 했지만 제가 과학수사요원이 됐잖아요. 디테일함을 차이를 가질 수 있다면 과학수사요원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신 분도 있는 반면에 좀 냄새난다, 아니 별일 없었는데 그런 오해? 그런 것들을 가질 때가 좀 있어요. 상처받아요.
검사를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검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가끔 이의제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정보를 다 공개를 해라. 내가 거짓 반응이 나왔을 리가 없다. 근데 모든 사람들한테 다 똑같이 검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왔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전에는 선배님이랑 저랑 맨날 술 마셨는데요.
술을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되지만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 식사를 하거나 또 차를 마시거나 뭐 가벼운 생맥주 한 잔씩 마시거나 이럴 때 굉장히 지지받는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정말 끔찍한 이 잔혹한 얘기를 누구와도 나눌 수 없거든요. 그런데 같이 투입된 사람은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거기 나 혼자 있었던 게 아니잖아. 너도 같이 있었잖아. 이런 서로 간의 어떤 의지와 지지되는 이런 시간이기 때문에 나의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방법은 동료들한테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다른 가족이랑 친구들하고는 공유가 안 되거든요, 그 감정이. 근데 선배님하고 같이 현장에 나갔던 선후배들하고 동기들하고는 그게 공유가 되는 거예요. 같이 좀 힘들었던 거, 넌 뭐 어떻게 봤냐 라든가, 야, 나 이렇게 힘든 거 맞지? 정상인 거지? 막 이런 얘기들을 공유하면서 서로 이렇게 다독여 준 거? 그러면서 버티는 것 같아요.
과학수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주 객관적으로 보면 현재 대한민국에서 완전한 범죄는 있을 수 없다. 혹시라도 범죄를 <laughs> 꿈꾸는 사람이라면 지금 그만.
과학수사를 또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역시 저희의 임무이기 때문에 항상 지켜봐 주시고 경찰 많이 사랑해 주시라는 말씀 더불어 드립니다. 네.
제가 하는 일이 적어졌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범죄를 많이 저지르지 않고 어떤 거짓말도 하지 않아서 제가 하는 업무 자체가 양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저희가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희도 경찰이고 수사관이거든요. 겉으로 보여지는 어떻게 보면 화려한 모습들만 이렇게 자꾸 부각이 돼서 안팎으로 오해를 많이 사요. 그냥 같이 협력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수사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오해 안 하시고 다 함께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경찰 과학수사, 프로파일러 이런 분들은 국민들의 칭찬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경찰이 제대로 서고 과학수사가 제대로 된다면 그것이 결국은 나를 보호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신다면 아마도 모두 힘을 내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아니, 이상하다. 이거 너무 뭔가 좀 부족한데?
뭐 빡세식 뭐 얻어먹으려고 꼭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바보 같아 인터뷰가.
이제 편집이야.
아니에요?
소리요? 소리 잘 나나요?
네.
가족은 절대 안 돼. 집사람 분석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되죠. 전 제 동생이 절대, 그럼요.
영원히 할 수가 없어요.
모르겠어.